홍준표 대구시장은 이영수 회장 소개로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을 만난 적이 있다고 했죠. 이영수 회장은 뉴한국의힘이란 보수 외곽 단체를 이끌고 있습니다. 뉴한국의힘은 해외에도 지사가 있고 30만 명이라는 회원수를 자랑하죠. 그늘 속 실세 이영수 회장의 모친상에는 나경원, 주호영, 김종인, 김무성, 홍준표, 권성동, 이혜훈, 이철규의 허경영까지 직접 조문을 왔습니다. 정진석, 성일종, 윤한홍, 원희룡, 권영진, 홍문종 등도 조화를 보냈죠. 아들 결혼식에는 권영세, 홍문표, 윤상현, 박덕흠 등이 하객으로 참석했고 오세훈, 주호영, 박성중 등이 화환을 보냈습니다. 이영수 회장이 손을 대면 당대표도 되고 대선 후보도 심지어 대통령이 된다고 합니다. 이명박 대통령 후보 경선과 대통령 당선, 윤석열 대통령 후보 경선과 대통령 당선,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 당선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고 하죠. 이런 이영수 회장의 뉴한국의힘은 원래 국민성공실천연합이란 단체였습니다. 국민성공실천연합 2009년 연말 모임에서 이영수 회장 바로 옆에 원희룡이 보입니다. 그리고 원희룡 하나 건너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이 있군요. 원희룡은 대선 경선 후보 시절인 2021년 10월 23일 천지TV에 방문까지 해서 천지일보와 인터뷰를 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입니다.
그런데 불과 일주일 뒤인 2021년 11월 1일에는 기독교 방송국인 CTS에서 간증이 방영됩니다. 국민의힘 경선이 2021년 11월 5일이었는데 신천지 표든 기독교 표든 다 받고 싶었나 봅니다. 그 뒤로도 띄엄띄엄 기독교 방송에 출연하다가 중간에 이영수 회장이 2022 연말 뉴한국의힘에서 이름을 바꾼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에서도 2023년 8월 24일에 강연하고 국토부 장관 후임이 결정되자 총선을 준비하는 첫 행보로 전광훈 집회에 참석합니다.
와따, 원희룡 간증 잘하네.
원희룡은 전광훈을 만나지 않았다고 했지만
전광훈 목사 혹시 만나신 자리에서
만나지도 않았고요.
전광훈과 대기실에서 함께 나오는 장면이 찍혀 거짓말이 들통났습니다.
확보된 영상은 보수 유튜브 채널에서 촬영한 것입니다.
전두환에게도 큰절하고 천방지축 돌아가는 원희룡의 정치 인생, 이젠 자신이 말한 대로 끝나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도 많이 겪으셨는데 아주 밝으시고 또 나라 걱정 많이 하시네요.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많이 좋은 얘기 들었습니다.